안녕하세요. 인사잡썰 미애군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요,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채용공고에 연봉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, 이겁니다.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이 주제를 갖고 왔는데요. 이거는 사람인에서 2018년도에 설문조사한 자료인데, 여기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건 임금은 기업 내부 정보라서 이래서 공개를 안 한다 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성과연봉제라서 임금 공개를 하면 직급별로 그리고 또 업무별로 다 연봉이 약간씩 다 다르잖아요. 모두가 다 전체 회사에서 뭐 대리는 다 이렇게 가자 이렇지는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내부 직원들이 정말 괜히 또 뭐 혼란스러워하고 괜히 또 시기 질투하고 막 그럴까봐 그래서 연봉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. 저는요. 그래서 제발 여러분 이 부분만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중소기업이라서 뭐 좆소기업이라서 연봉을 낮게 주는 회사라서 이렇게 뭐 채용공고에 연봉을 기재하지 않는 거야, 확신하지 말아주세요. 정말 중소기업도 연봉 많이 주는 회사들도 되게 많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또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퇴근하십시오. 질퇴.